안녕하세요. 젤다랜드입니다. 오늘은 모래에서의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샌드 부츠와 눈밭에서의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스노 부츠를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겔드 마을 주변에서 보텐사라는 엔피씨를 찾아주세요. 숙녀 세트를 장착한 상태에서 말을 걸고 여덟 번째 영웅이라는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퀘스트를 받았다면 지도에 표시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양손을 모으고 있는 석상을 발견하면 모으고 있는 손 위로 올라가 주세요. 이제 석상을 사진기로 찍어줍니다. 보텐사에게 돌아가서 방금 찍은 사진을 보여주면 샌드 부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샌드 부츠를 얻고 나서 겔드 마을의 입구에서 보텐사에게 다시 말을 걸어주세요. 잊혀진 검이라는 퀘스트를 줍니다. 퀘스트를 받았다면 지도에 표시한 곳으로 이동해주세요. 지도에 표시한 곳에 도착하면 커다란 검이 있는데 이 커다란 검을 사진기로 찍어주세요. 다시 보텐사에게 돌아가서 방금 찍은 사진을 보여주면 스노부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편안한 하이랄 여행 되세요.